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갈라디아서 1장 11절 말씀부터 24절 말씀은 바울 사도의 이 사도직과 복음의 기원에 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은 바울이 어떻게 자신의 믿음이 또한 이 복음이 또한 세워졌는지를 자전적으로 기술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이미 1장 1절부터 자신의 복음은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었음을 증거를 했습니다. 우리 1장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아멘. 오늘 사도된 바울은 자신의 바울이 사도된 것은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었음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바울 사도의 사도직뿐만 아니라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결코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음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11절과 12절에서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바울 사도는 자신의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오늘 전하게 된 복음이었음을 말씀합니다. 이미 4절에서 바울 사도는 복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또한 우리를 대속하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이 악한 세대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이 바로 복음의 내용이었음을 말씀합니다. 그때 이 4절과 오늘 11절 말씀은 서로 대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 복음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주어진 것이지 사람의 뜻에 의해서 오늘 자신이 전한 복음이 증거된 것이 아니었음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12절에서는 바로 사람에게 배운 것도 아니고 또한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었음을 말씀을 합니다. 그것은 바울 사도의 이 회심 이후에 오늘 그의 삶의 여정을 보면은 이것이 결코 사람에 의해서 배운 바가 아니었음을 바울 사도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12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오늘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날 뿐만 아니라 그 그리스도로부터 오늘 계시를 통해 받은 것이 자신이 전하는 복음임을 오늘 바울 사도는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신학자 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신학자를 꼽으라면은 아마 김세윤 교수를 꼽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김세윤 교수가 바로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그 쓴 논문이 바울 복음의 기원이라는 아주 두꺼운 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을 보면서도 알 수 있는 것은 바울 사도의 이 복음은 결코 사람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었음을 그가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13절 이후의 모습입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자신의 부끄러웠던 과거를 어떻게 보면은 자신에게 있어서는 큰 이 마음의 짐이 되는 부분들을 오늘 바울 사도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13절과 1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겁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아멘. 오늘 13절과 14절 말씀에 보면은 바울은 여러 가지 부사를 통해서 자신이 이 교회를 핍박했던 모습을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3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에도 보면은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그는 더욱 열심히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열심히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열심보다 방향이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열심은 있지만 그 열심이 옳은 방향을 향하지 못하면은 그 열심은 결코 하나님의 교회에 결코 유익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바울 사도의 열심이 좋은 것으로 향하였다라면은 하나님 교회를 세우는 일 가운데 오늘 그 열심이 쓰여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 사도에게 있는 이 열심은 오히려 교회를 박해하는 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유대교에 충성하고 이 율법에 충성할 뿐만 아니라 조상들의 전통에 충실하는 것이 그는 옳은 줄 알고 오늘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일에 오늘 그가 힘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방향이 잘못된 열심이었음을 오늘 바울 사도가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이 택함이 어떻게 됐는지 오늘 그것을 말씀을 합니다. 우리 15절 말씀과 우리 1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아멘. 오늘 15절과 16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의 택함 또한 우리를 부르심에 관해서 오늘 바울 사도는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부르셨을까요? 오늘 바울 사도는 이 갈라디아서에서는 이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어떤 일을 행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비슷한 말씀인 에베소서 1장 말씀에 보면은 특별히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들기 전에 먼저 우리를 택하셨음을 말씀합니다. 또한 그것은 우리가 어떠한 행위를 하지 않고 우리가 어떠한 행위가 아직 일어나기 전인 어머니 뱃속부터 우리를 택하셨음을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왜 세상을 지으시기 전에 그리고 어머니 뱃속부터 우리를 택하셨을까요? 오늘 그 이유는 16절에 있는 그 아들을 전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아들을 전하고 그 아들에 관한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이 우리 가운데 가져다주는 생명을 증명하기 위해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이미 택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은 유대인들에게 전하기 위함이고, 오늘 바울 자신은 이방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 택하셨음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15절 가운데 중요한 말씀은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부르셨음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 가운데 어떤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졌고 이 은혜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셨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16절에서 바울 사도는 그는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16절에 이 곧이라는 시간의 부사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바울 사도가 이 계시를 받고 사람들에게 배우고 또한 사람으로 말미암는 일들을 하지 않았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7절 말씀부터 보면은 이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고서는 아라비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복음을 받은, 이 계시를 받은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사도들을 만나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바울 사도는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메섹에 간 기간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은 3년 후에 베드로를 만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하였고, 그곳에서는 베드로와 주의 형제였던 야고보를 제외하고서는 어떠한 사람과도 만나지 않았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를 만난 것은 이 유대인들이 유대교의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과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같은지 여부를 알기 위해서 만났겠죠. 그렇지만 오늘 그 복음은 같은 복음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알았을 때 오늘 바울 사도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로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름받은 것을 더 확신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14년 동안 바울 사도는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바울 사도가 이렇게 이방 지역에서 오늘 복음을 증거했다라는 것은 예루살렘 교회와 오늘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전했던 복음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비롯된 것이 아니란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이 사도 바울의 사역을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것에 관해서 평가하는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22절부터 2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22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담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오늘 22절부터 24절 말씀에 보면은 이 유대에 있는 교회들이 바울 사도를 얼굴로는 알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 사도가 그들 교회를 방문해서 자신의 얼굴을 비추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 14년 동안에 오늘 바울 사도가 증거했던 이 복음 전파의 모습을 보면서 전에는 핍박했던 자가 복음을 전한다라는 그 사실 자체가 또한 많은 교회들을 세워줄 뿐만 아니라 또한 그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계기가 되었음을 오늘 바울 사도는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핍박자를 변화시키었던 이 복음의 능력, 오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또 이 핍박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되었음을 바울 사도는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우리가 신학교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한 복음을 우리가 알아가는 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뜻할까요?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서는 이 신학교도 다니며 특별히 정식으로 다니면서 우리가 배우고 하는 것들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바울 사도가 증명하고 있는, 오늘 바울 사도가 논증하고 있는 것은 자신의 사도직과 이 복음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었음을 오늘 중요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울 사도가 전했던 이 복음 외로 다른 복음을 증거하는 것, 또한 이 복음의 틈을 내서 다른 복음을 증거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뜻 가운데 나타났던 다른 복음과 또한 바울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비교하면서 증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자신의 사도직이 또한 이 복음이 사람의 뜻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음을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고 우리가 또한 붙잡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도 여전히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로 하여금 왜 먼저 믿게 하였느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먼저 복음을 듣게 하시고 또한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늘 매일매일 상고하게 하셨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그것은 바울 사도에게도 또한 우리에게도 동일한 목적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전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에 관해서 오늘 증거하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바울처럼 말 못하고 우리가 증거하지 못하지만 우리 가운데 주어진 사람들에게 또는 우리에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우리에게 먼저 복음을 주셨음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어떤 행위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여전히 바울 사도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르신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시고 또한 우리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어머니의 뱃속에서 바울을 택하였던 것처럼 여전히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우리를 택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를 일꾼으로 삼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바울 사도처럼 우리는 다르게 여전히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또한 여러 필요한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를 알려주시고 이 계시 가운데 우리가 서게 하셨다라는 것 또한 우리는 분명히 확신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가운데 우리를 택하시고 또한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여전히 그 아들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셨던 하나님의 택하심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멀리 가지는 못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에 복음을 증거하면서 또한 그 아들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가운데 주의 말씀을 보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어떻게 택하셨는지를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를 어머니의 뱃속 가운데서 택하시고 또한 일꾼을 삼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또한 우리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택함 받았음을 기억하며 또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비록 우리가 멀리 가지는 못하고 바울처럼 우리가 증거하지는 못하지만 우리 가운데 있는 복음을, 우리 안에 있는 예수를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오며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